안녕하세요. 저는 어, 중앙로 지하상가에 멀티프라자라는 컴퓨터 샵을 운영하는 김동욱 대표입니다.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오늘은 저희가 이제 고객분들한테 컴퓨터를 어떻게 만드냐 어렵다라고 하는데, 사실 이게 저한테는 너무 쉬운 일이지만은 이걸 접해보시지 않으신 분들은 쉽지 않은 일이어가지고, 그래서 제가 고객분들한테 쉽게 설명도 드리고 같이 만들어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준비했고, 이천십구 년을 마감하면서 이왕이면은 이거 만든 것도 우리 고객분들한테 드리려고 준비를 하고 있으니까요.
화요일은 내가 금요일 날 음, 월요일은 내가 오후에 네 시. 음, 그럼 그래도 되겠네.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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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음, 음.
오늘 같이 한번 수업, 수업 아닌 수업하면서 어, 재밌게 나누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설명을. 어, 보시는 것 같이 컴퓨터는 크게 이제 케이스가 필요하고 제일 큰 부속이요. 그 다음에 이제 케이스 옆에 파워라는 부속이 또 들어가서 전기를 공급을 해야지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메인보드라는 걸 넣어가지고 이 메인보드에 어, 씨피유 그리고 메모리를 장착을 하게 되고, 그런 다음에 요즘 속도가 빠른 에스에스디라는 어, 하드디스크를 장착을 해가지고 컴퓨터를 돌리게 됩니다. 컷을 잘 하시니까.
컷도 하는구나.
오늘 외모도 좀 신경 쓰셨네?
네, 엄청 신경 썼어요, 진짜.
어, 아유.
머리 힘준 거 봐.
응.
머리 힘준 거 처음 봤어요.
<laughs> 아, 지하상가에 이런 데가 있구나.
이거?
난 저쪽 구청 쪽으로.
이거 이거.
음.
아, 그, 그지?
아니?
내 자리 참 좋다.
음, 저 가운데가 잘 잡으셨어요.
저요? 아니, 제가 해야지 도와줄 게 별로 없고 이제 까기만 하는 건데.
까? 까는 거는 누나가 최고인데.
올갱이 누가 아까 했던 거 멘트 이렇게 해서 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어, 이렇게 해서 먼저 케이스를 까고요.
까요?
예.
까는 거는 내 집 누나가 올갱이 진짜 잘 까는데.
아, 맞다. 올갱이 잘 까시는구나.
그놈 까고 싶을 때 올갱이 까야 된대.
아까 때도 까고요.
다시 한번 엔지 다시 한번 시작.
뭐야? 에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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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잠깐만요. 자, 이렇게 해서 케이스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케이스를 까서.
까, 까는 거는 내 집 누님이 올갱이 진짜 잘 까던데.
<laughs> 진짜로요? 아, 맞다. 올갱이 까시는구나, 늘.
응. 그놈 까고 싶을 때 올갱이 까면 된대요.
<laughs>
나 이러다 맞겠다.
이제 사실은 제가 조립을 하나하나 이렇게 음, 보여드리는 것은 지금 이거 계속 까는 얘기를 하는데 얘는 메인보드입니다.
이게 뭐예요? 아, 메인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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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따 한번 제가 전체적으로 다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이제 메모리, 얘는 에스에스디.
아, 통째로 메, 메모리.
아, 이 컴퓨터는 사실은 제가 일을 해보니까요, 까는 게 반이에요.
어,
뚜껑 열고 깔, 옆에서 누가 까주기만 하면 제가 조립하는 시간은 사실 오 분도 안 걸리거든요.
어.
근데 이게 지금 보면 다 까는 게, 제가 그래서 올갱이 까는 게 이게 보통 일은 아니겠구나 싶은 생각도 사실 들더라고요. 올갱이 까주기만 하면 끓이는 거는 금방 하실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이거 까는데 십 분 걸릴 것 같아요. 자, 이제 씨피유 팬, 메모리.
그렇게 하면 새 컴퓨터가 생기는 거예요?
아, 이제 지금은 이제 하드웨어적인 작업을 하는 거예요. 하드웨어, 이제 컴퓨터는 크게 하드웨어하고 소프트웨어가 나뉘는데, 어, 하드웨어는 이렇게 만질 수 있는 거. 그런 다음에 우리가 이제 프로그램 사용하는 거는 뭐 포토샵 아니면 윈도우즈 텐 이런 것들은 이제 소프트웨어라고 하는데, 일단 하드웨어가 있어야 그 안에 이제 프로그램 설치가 가능합니다. 네요.
어, 그래.
컴퓨터 한 이십만 원, 삼십만 원짜리 사고 케이스는 십만 원짜리 쓰려고 하는데 케이스가 이뻐야지 컴퓨터도 자주 만진다고. 얘는 키게 되면은 불이 레인보우색으로 엘이디가 계속 바뀌면서 번쩍번쩍번쩍번쩍 이렇게 해요.
음.
근데 엄마들은 싫어하지. 이게 밤에 <laughs> 자야 되는데 이게 번쩍번쩍 한다고.
불방에다가.
요즘 제일 많이 나가는 레인보우 케이스 이런 모델입니다.
어디서 불이 번쩍번쩍해요?
지금은 꺼져 있는데 요 지금 페, 케이스가 팬이 하나, 둘, 세 개가 앞에 있고 얘가 있는데 이 팬들이 다 불이 들어갈 때는 잘 까, 까서 또 까고, 요 안쪽에 화살 표시 홈이 있어요.
어. 아, 음.
잘 보면은 어, 요 양쪽 끝에 홈이 있어요. 이 홈 있는 부분을 어, 요 메인보드의 홈 쪽에 잘 맞추기만 하면 돼요. 요 안에도 이렇게 홈이 있어요.
아, 그렇구나.
요거 하나만 맞추면은 다른 거는 뭐 굳이 할 게 별로 없어요.
음.
그래서 요 홈을 이렇게 잘 맞추면은 이제 딱 됐어요. 그럼 이 뚜껑 언제 까냐? 그러는데 이 자동으로 얘는 까져요.
음.
음, 진짜 많이 까네요. 자, 이렇게 열고,
음.
대표님 이쪽이 각이 안 좋은데요?
그 다음에 메모리는 이 옆에 꽂아도 되고요. 이렇게 장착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씨피유 팬,
와.
후황.
호강 역할하는 거?
사실은 제가 일을 하면서 이 여기 저희 지하상가 옷가게가 많다 보니까 이 팬들이 다 막혀서 고장나요.
음, 먼지.
먼지가 여기를 다 막아요. 그래서 사실 이 팬은 비싸진 않은데 에이에스엘로 가보면은 이런 콘덴서들이 다 터져 있어요. 그 중에 하나는 이 후황 팬이, 씨피유 팬이 열을 받아서 열을 식혀야 되는데 여기가 몸지가 끼니까 이게 안 돌아.
음, 그 열받았어. 음, 아, 음,
그리고 이게 딱 막혀 있어. 어, 그리고 제 포스팅 한 것 중에 보면은 청소하라는 얘기가 꼭 요 청소만 해도 일 년, 이 년을 해야지 되고요.
아, 그래서 그렇구나.
그래픽 카드 없이도 요 안에 메인보드 자체에 내장형 그래픽 카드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굳이 그래픽 카드가 없어도 얘는 설치가 가능해요.
모든 메인보드예요?
아니요. 모든 메인보드는 아니고 이렇게 얘 같은 경우는 그 모니터 출력을 세 개를 시킬 수가 있어요. 알지비, 디브이아이, 에이치디엠아이. 그리고 우리 유에스비 많이 꼽아 쓰잖아요. 이 파란 거하고 검정 거의 차이 혹시 아시나요? 검정 거는 기본 유에스비 포트 방식이고 이 파란 거는 유에스비 삼 점 영이라고 해가지고 우리가 이 차선의 차로 가는 속도하고 고속도로로 가는 속도가 좀 틀린 것처럼 유에스비 속도가 틀려져요. 요즘 나오는 보드 좀 더 좋은 거는 요게 더 빠른 것도 있습니다.
아니요. 근데요, 어찌됐든 그게 있어야지 외부에서 꽂을 때 제대로 들어가겠네요. 그죠?
네, 자, 이렇게 해서 지금 메인보드를 장착을 하고요. 장착됐고 제가 이제 어, 이거 이렇게 유출되면은 어떡하지? 먹고 사는데 지장이 있으네.
저 이런 게 알고 싶었었어요.
그래도 안다고 다 할 수 있는 건 아니에요.
근데 기본 지식 있는 사람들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니, 저것도